부산에서 한 사십 대 남성 마약 소지자가 음주운전 의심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덜미가 잡혔습니다. 부산경찰청에 따르면 오늘 새벽 세 시 오십 분쯤 부산 연제구 연산동의 한 술집 앞 도로에 음주운전으로 의심되는 차량이 있다는 일일이 신고가 접수됐습니다. 신고를 받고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음주의심 차량 운전자 A 씨를 상대로 조사를 벌였지만 음주는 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하지만 A 씨는 횡설수설하는 등 수상한 행동을 보였습니다. 이를 수상히 여긴 경찰은 A 씨 차량을 살펴보다가 차에서 필로폰 사 그램과 주사기 서른아홉 개, 전자저울, 휴대전화 다섯 대 등을 발견했습니다. 필로폰 일 그램은 성인 스무 명이 투약할 수 있는 용량으로 이 남성의 차량에서는 성인 팔십여 명이 투약할 수 있는 필로폰과 주사기가 발견됐습니다. 경찰 조사 결과 A 씨는 경찰이 출동하기 전 차 안에서 한 차례 필로폰을 투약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경찰은 마약류관리법 위반 혐의로 A 씨를 입건하고 필로폰 투약과 소지 경위 등을 조사 중입니다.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.